멸종위기 식물은 생태가 까다롭거나 번식력이 낮아 멸종위기에 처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사람들의 욕심으로 인한 생태계 파괴나 환경의 변화, 그리고 약용이나 관상용으로 쓰기 위한 무분별한 채집이 원인이 됩니다. 생명체 하나하나가 생태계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들이 없어진다면 생태계가 어떻게 변화할지는 예상치 못하고 저지르는 일이지요. 여기 멸종위기 식물원에는 섬개야광나무를 비롯하여 30여 종의 멸종위기에 처한 식물들에게 안전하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보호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생태계의 한 구성원으로서 다양한 식물과 동물, 그리고 다른 생명체들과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요?